안녕하세요, 이뉴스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 정말 죄송합니다. 저도 먹고 사는 게 바빠서 어쩔 수가 없었다는 변명을 할 수밖에 없네요. 벌써 구독자가 이백오십 명씩이나 늘어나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과연 대한민국과 북한은 어떤 차이점을 가지는 거에 대한 고찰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먼저 떠오르시는 게 뭐가 있을까요? 민주주의? 시장경제? 표현의 자유? 여러분들은 어떤 게 먼저 떠오르셨나요? 저는 이 중에서 지금 저희 나라가 행하고 있는 일이 하나도 없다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습니다. 먼저 민주주의부터 살펴볼까요? 과연 지금 우리나라가 민주주의가 행해지고 있는가에 대한 의문이 들 정도로 이번 정부가 행하는 일은 참 가관이에요. 국민 대다수가 싫다고 하는데도 법무부 장관 자기 맘대로 임명해버리고, 그 사람이 문제가 돼서 분명히 사임을 했는데 그에 관해서는 아무 말도 안 하고 지금 버팅기고 있고, 언론에서 자기한테 불리한 거 나오면 그냥 입 싹 닫아버리고 대변인이 얘기하게 하고 대변인이 얘기한 거라고 꼬리 자르기 할 판이고, 도대체 이 판국에 어디 민주주의가 있는 건지 도저히 궁금하네요. 유병재 씨, 당신이 그렇게 좋아하던 민주는 어디 갔어요 도대체? 국군 통수권자의 위험? 이것도 북한하고 우리나라하고 많은 차이가 있죠. 북한은 김정은이 죽으라고 하면 죽는 시늉 말고 진짜 죽을 사람도 천지 빽깔인데, 우리나라는 뭐 문 대통령 지지하는 사람들 좌파밖에 없잖아요. 이게 뭐야? 자기가 한 말도 못 지키고 있는 사람한테 어떻게 내 목숨하고 내 경제를 맡기겠냐고요. 우리 문통이 뭐라고 하셨었는지 기억은 나세요? 저희는 다시는 일본에 지지 않을 것입니다. 저희는 더 이상 국익 때문에 일본에 굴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충무공의 의지로. 대강 이런 얘기 하셨는데 기억은 나세요? 그래놓고 한다는 짓이 뭐 자기 대신에 친서 보내가지고 아베한테 전달이 나고 앉았고, 이번에는 정상적인 루트도 아니고 그냥 억지로 끌고 가가지고 한일 외교 갈등을 어떻게든 풀어보자라고 그렇게 빌빌대고 있고, 그 외교 갈등 누가 주장하셨어요? 방금 내가 성대모사 하셨던 그분께서 반일 프레임 짜고 일본한테 다시는 안 지겠다, 뭐 국익 때문에 더 이상 굴복하지 않을 거다, 그런 얘기 하신 분 때문에 한일 외교 갈등 엄청 심해졌잖아요. 당신 때문에 국민 대다수가 반일 프레임 선동 당하느라고 일본산 차에다가 테러하고 뭐 유니클로 불매운동 한답시고 그러고 있는 동안 당신은 뭐 했어요? 조국이 쓰고 있는 제트스트림? 그게 당신들이 보여주는 반일이에요? 문통이 지키고 있는 말이 딱 하나 있긴 하네요. 호남권이 돌아서면 자리에서 내려오시겠다. 호남권이 아직 안 돌아섰으니까 전 국민이 당신한테 등 돌린다고 해도 안 내려올 거죠? 그리고 하는 짓 보면 정치를 김정은한테 배워온 것 같아.
일단은 원하는 게 있으면 땡깡을 부리고 땡깡 부려서 안 되면 김정은은 쭉 밀고 가는데 이 양반은 어, 안 될 것 같은데 아씨 이거 어떡하지? 그래 일단 여기선 한번 잡고 가자 그러는데 이게 현명하다고 할 수가 없어요. 자기가 이거 한 길로 밀고 나가겠다라고 정했으면 아예 그리로 밀고 나가든가 그렇게 줏대 없이 왔다 갔다 하면은 누가 당신이 올곧은 사람이고 신념이 가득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지지를 해주겠냐고. 안보 상황은 또 어때요? 역대 정부 중에 가장 미사일 많이 맞고 한마디도 뭐라고 안 하시는 정부고, 심지어 문 대통령 상중일 때 미사일 날라왔다고 국회의원이 뭐라고 하니까 대변인이 나와서 한다는 말이, 아, 그거는 그 상이 다 끝난 다음에 미사일이 날라왔습니다. 이런 얘기나 하고 있어요. 이거 뭐 그러면 아 그래 초상 다 치르고 미사일 날려준 우리 위대한 김정은 수령님한테 배려해 주셨다고 감사하다고 해야 돼. 뭐 이런 식인 거예요? 이젠 뭐 청와대 내부까지 저런 사람들이 뻗치고 있으니까 어떻게 제대로 나라가 돌아갈 수가 없어. 언론의 자유? 우리나라에 그런 게 아직 존재는 합니까? 당신 비판하는 목소리는 하나도 듣기 싫어서 다 샷다 내리게 해버리고, 이번에 아베하고 얘기하는 거는 우리나라에선 뭐 문 대통령이 한일 외교 갈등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발벗고 나섰다는 듯이 뉴스 보도하고 앉았는데 일본에서는 그런 거 아니라고 손 딱 잘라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경제성장률? 역대 최하위 아니라며. 근데 뭐 역대 최하위가 나오는 이유가 뭐냐고 물어보니까 여지껏하고 측정 방법이 다릅니다? 뭔 헛소리라고 자빠져 있는지 모르겠어. 당신이 얘기하고 싶은 대로만 얘기할 거면 그냥 핸드폰 두 개 사서 한쪽에다 얘기하고 한쪽에다 들으세요. 더 이상 우리나라는 보수하고 진보가 싸우는 나라가 아니에요. 보수하고 퇴보가 싸우고 있는 나라인데 퇴보는 하지 말아야 될 거 아니야. 왜 북한으로 가고 있는 건데 우리나라가. 북한이 더 진보된 나라예요? 왜 그거 닮아가면서 자기네들이 진보라고 지칭하고 있는 거냐고. 우리가 보수를 지지해야 되는 이유는 적어도 뒤로 갈 수는 없으니까 최소한 그 전에 있던 가치라도 지켜내자라고 보수에서 외쳐야 되는 거예요. 지금 진보하는 짓거리 보면은 이건 답이 없어요. 북한이 진보된 나라고 미국은 덜 떨어진 나라고 중국은 아주 천상의 나라야. 그래서 그쪽으로 가고 싶어 하는 것 같아. 이게 뭐 하자는 거예요. 누가 봐도 이건 잘못된 거잖아. 대통령 그거 개인 박물관도 왜 자기 때에서 지어지는지 나는 지시한 적 없다라고 막 불같이 화냈다고 그랬는데 그거 불같이 화내시고 뭐 하셨어요? 그거 뭐 진상조사는 했어요? 누가 했는지 뭐 원인 규명해서 처벌은 내리셨어요? 하지 말라는 지시는 내리셨어요? 아무것도 안 했잖아. 불같이 화만 냈다잖아. 그 다음에 아무것도 없어요. 불같이 화냈다는 그냥 언론 플레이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또 진행하는 거야.
허허, 제가 조심하라고 했지요. 허허, 이거 뉴스에 나가면 곤란합니다. 근데 왜 그렇게 된 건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허허 하고 그냥 화만 냈다는 거야. 자기 하고 싶은 대로는 그대로 하겠다는 거야. 이게 김정은이랑 뭐가 달라요? 다르지. 김정은은 이런 얘기 할 필요도 없거든. 그냥 자기가 까라고 하면 까지는 거고 우리나라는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아니니까 일단 변명해 보는 거고 그 부분은 다르네요. 문재인 정부가 제발 더 이상 북한으로 가는 행위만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니 가셔도 돼요. 제발 혼자 가세요. 아니면은 혼자 안 가도 되고 자기 따르는 사람들 다 손잡고 월북하세요. 제발.